안녕하세요. 부자병법의 박병찬입니다. 어, 오늘은 아파트 얘기만 하니까 재미가 없어서 또 아파트 시장 뭐 지금 뭐 큰 변수가 생긴 것도 없고 해서 좀 색다른 주제, 어, 빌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 제목은 매수용 빌라, 그러니까 뭐 사도 되는 빌라, 그 다음에 매도용 빌라, 가급적 파는 게 좋은 빌라, <clears throat> 뭐 이런 개념으로 나눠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한번 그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하고요. 음, 저는 그래요. 우리 주변에 보면은 빌라를, 어, 사면 안 된다. 아파트를 사야지. 누가 모릅니까? 음, 누구나 아는 얘기죠. 근데 아파트가 살 돈이 없는 사람은 아파트 살 돈을 모을 때까지 뭐 아무것도 사면 안 되는 겁니까? 그러다가 아무것도 못 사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그래서 약간 무언가를 미리 이루신 분들의 그 잘난 척? 어, 그 잘난 척에 굉장히 많이 휘둘리세요. 우리 후발 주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휘둘리시거든요. 집을 좀 일찍 산 거랑 좀 늦게 사러 오는 거랑 뭐 큰 대수라고 좀 일찍 사신 분들이 잘난 척하는 말이죠. 어, 아파트를 사야지 빌라를 왜 사냐. 누가 모릅니까? 그거는 상식이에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샀던 빌라가 뭐 굉장히 오래전 얘기니까 그때 돌아보면은 음, 어떤 오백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당시에 이제 빌라를 샀었거든요. 그리고 또 그게 운 좋게 뭐 개발지가 발표가 돼서 지정이 되고 팔고, 또 다시 옆 동네에 사니까 또 개발지가 지정이 되고 막 오르고. 그러니까 저는 나름대로 운이 좋았던 거예요. 운이 좋았고 그 투자가 어떤 시드머니, 어, 시드머니 격이 됐고, 당시에 제가 그 어린 나이에 집을 산다고 했을 때 그게 뭐 멋있는 아파트는 아니었지만은 그 첫걸음이 저한테는 정말 귀한, 어, 시작이었고, 당시에 이제 그거를, 그거 살 돈도 없었거든요. 제가 우리 가족들에게 좀 집을 사겠다. 근데 또 아무것도 모르시는 우리 가족들이 봐도 빌라를 산다고 하니까 펄쩍 뛰죠. 그리고 약간 응원해주지 않았는데, 저희 할머니께서 이제 돈을 저한테 이렇게 장롱에서 고무줄로 이렇게 마른 그 만원권 다발을 제가 한 세 다발인가 받은 것 같아요. 제가 그 고무줄을 아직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유일하게 이제 한번 해보라 라고 응원을 해주셨던 저희 할머니가 이제 백 세를 바라보고 계신데, 뭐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 저는 그 고무줄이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의미, 의미가 있는 고무줄이고, 어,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내가 집을 처음 산다고 했을 때 응원해 주신 분이 저희 친할머니세요. 어, 뭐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되게 운이 좋았던 거는 당시에 그렇게 몇백만 원밖에 안 되는 돈으로 집을 사러 <laughs> 다니는데 애는 어리죠. 돈도 없죠. 부동산에서, 어, 호의적일 리가 없죠. 당시만 하더라도 그런 돈으로, 아무리 그 옛날이라고 해도 그런 돈으로 서울 시내 빌라, 어, 못 샀습니다. 어. 근데 저는 당시에 제가 투자했던 방식은 그 대-, 선대출을 아주 약간 살얼음처럼 선대출을 딱 깔고 전세를 딱 들어오니까 당시에 뭐뭐 하니까 아무튼 한 오백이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오백이 안 들어갔던 것 같고, 이제 그런 경험이 없이 부모님의 지원으로 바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분들은 행복한 거고 당연히 행복한 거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경험 없이 저 지하 오 층부터 올라와야 되는 사람들, 이 지하 세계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용기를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어, 우리가 최선이란 말과 차선이란 말을 쓰는데, 그 최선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무슨 소리냐? 돈이 백억 있는 사람에게는 십억 원짜리 부동산에 사는 게 최선이 될 리가 없고요. 돈이 십억 있는 사람에게 일억 원짜리 부동산에 사는 게 최선이 될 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최선의 개념은 주관적인 거예요. 다 입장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리고 상담을 오늘도 여러분을 상담하고, 요새 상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상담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많이 드려요. 최선과 차선, 그러니까 최선책과 차선책, 어, 이거를 많이 이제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음, 이 두 가지 개념은 상대적이라는 것을 제가, 어, 사람 입장, 입장, 여건에 따라 다르다. 어, 그것을 강조하고, 또 최선책과 차선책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나뉘냐면, 무리를 하는 정도에 따라 나뉩니다. 무리. 어, 여러분들이 그토록 싫어하시는 무리. 어, 내가 할 수 있는 무리를 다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최선책을 택할 수 없습니다. 돈이 정말 많지 않고서는요. 어. 그리고 참 아이러니하게도 뭐 당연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무리를 한 만큼 효과가 나옵니다. 당연하겠죠. 그쵸? 당연하겠죠. 따라서 아, 나는 무리하고 싶진 않아. 근데 나는 최선책을 원해. 자, 이런 분들을 뭐 매일 만나요. 매일 만나니까 힘들죠. 왜냐면 자기 모순에 빠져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분들 계실 거 아닙니까? 막 떨어질 때요. 우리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이 년도 한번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 막 떨어져. 그럼 계속 빠져. 그럼 주구장창 떨어져요. 그런데 나는 저점에 사고 싶어. 그런데 조금 좋은 뉴스가 나올 때 사고 싶어. 이렇게 악재성 뉴스 보도가 신문에 도배되는 시기 말고 좀 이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올 때, 분위기 전환될 때, 음, 근데 저점을 더 잡고 싶어요. 이게 자기 모순이죠. 왜? 여러분, 저점에서는 긍정적인 뉴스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아닙니까? 제 말이 틀렸나요? 제 경험상은 그렇더라고요. 아니, 주식 해보신 분들은 더 잘하실 거 아닙니까? 음. 저점이라는 말이 뭐예요? 바닥이란 말의 뜻이 뭐예요? 가장 동트기 직전 어, 어둡다는 소리 아닙니까? 음. 동트기 시작하면 끝나요. 저점 끝나요. 바닥이 어딨어. 음. 이런 모순적인 분들이 많이 만나요. 근데 대중은 모순적일 수밖에 없고 어느 분야이든 그 분야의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모순을 띌 수밖에 없어요. 저도 제가 모르는 분야에 누구랑 얘기하면은 똑같은 입장으로 묻고 행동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다들 그 만시간의 법칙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요. 그래서 아니 뭐야, 서울에 아파트를 사야지 무슨 빌라를 사. 이것은 가진 자의 허세다. 어. 누구나 알고 있는 그 상식을 음. 아 그러면 죽었다 깨어나도 부모님에게 단돈 천만 원도 지원 못 받는 분들은 어쩌라고. 그러면 뭐 나이 육십 대 때까지 뭐 나이 지금 뭐 젊은 분들이 나이 육십 대 가지고 월급만 모아가지고 퍽이나 서울에 아파트 사겠습니다. 그럼 평생 못할 것을 어떻게 이루라는 얘기입니까? 뭐 로또 사라는 얘기가 뭐예요? 되지도 않는 말이죠. 그러니까 참 음, 일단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좀 운 좋게 그 재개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게 저한테는 되게 그 중요한 개념이 됐던 것 같고, 빌라 투자할 때 되게 중요한 지식이 입지 분석을 하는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재개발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과 경험치가 있으면 되게 유리하세요. 그 부분은 이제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개념 없이, 재개발이나 뉴타운 이런 개념 없이, 그 노후주택가 정비에 대한 개념 없이 빌라를 사서 돈을 번다? 음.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매수용 빌라가 있는 반면에 이제 매도용 빌라, 어, 파, 팔아야 되는 거 또는 사서는 안 되는 거. 물론 뭐 이게 백 퍼센트 이 원칙대로 간다는 건 아닙니다만 제가 그동안 경험해온 바로는 그렇다는 거죠. <clears throat> 지금 한남 뉴타운에 대지지분 일곱 평짜리 빌라 뭐 십삼억 오천, 십사억에 나오죠. 오 구역도 아닌, 어, 한남 삼 구역 같은 경우도 나오죠. 평당 이억이죠. 어. 저거 매매가 오천만 원도 안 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 구십 년대 얘기가 아닙니다. 이천 년대 얘기입니다. 어. 그럼 몇 배가 뛴 거예요. 몇 배가. 어. 음. 그래서 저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음, 남들이 하는 그런 정석된 투자, 화려한 매수, 서울의 아파트, 최소한 영등포급 이상은 봐야지, 이러한 금수저분들을 위한 얘기가 오늘 아니고요. 어, 훨씬 더 여건이 안 좋거나 또는 뭐 자제분들에게 뭐 소자본으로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 하시는 그런 뭐 부모님들, 뭐 많은 거 갖고 계시진 않지만은 증여세 조금 낼 수 있는, 약간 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뭐 자녀분에게 뭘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근데 그 자녀분이 보통 오시는 분들 보면은 이십 대 후반 정도 자녀가 나이가 차면은 많이 오세요. 왜냐면은 이제 만 삼십 세가 되면은 세대분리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쯤의 연령대에 두신 분들이 사실 많이 오십니다. 오셔서 그 부모님도 뭐, 뭐가 많아, 뭐가 많은데 또 애들 앞, 애들 앞으로는 아직 없는데 애들 앞으로 뭘 해주고 싶다. 뭐 큰 것보다는 뭐 조그만 거 해주고 싶다. 그래요. 사실 그분들 안 해도 먹고 살아요. 근데도 그렇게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이 계속 준비를 안 하게 되면 이 격차는 계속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본주의를 택했다는 말의 뜻은 자본주의는 절대평가가 아니다. 당신이 돈을 얼마까지 모으는 것을 통과하면 영원히 행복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다. 이런 절대평가가 아니라 당신의 등수가 몇 등 밑으로 떨어지면은 고통받기 시작한다. 이게 자본주의의 원리와 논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다 같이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도 재테크를 하지 않고 모두 다가 근로소득으로만 이 재산을 축적해 간다면은, 물론 그것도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있고 어떤 연봉을 받고 있느냐에 따라서 갈리겠습니다만은 조금 그 양극화의 속도가 더디겠죠. 근데 지금은 고소득자의 직업도 좋은 분들이 재테크까지 잘한다? 이것은 아예 따라갈 엄두가 안 나는 속도로 격차가 벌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어. 그 가진 자분들의 말처럼 서울의 아파트 사야지 무슨 빌라를 사, 이 말에 휘둘리면서 마음에 상처받고 아파트 어떻게 플랜을 짤까? 어떻게 계단 첫 번째 계단, 두 번째 계단, 세 번째 계단도 안 받고 열 번째 계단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그렇게 점프력이 좋은 사람 있습니까? 못, 못 봤어요. 그래서 만족할 정도의 그런 투자 전략은 아니지만 첫 발을 내딛지 못하고 헤매면서 나는 한 번에 열 계단을 점프해서 올라갈 거라고 망상을 띄는 분들에게 드리는 현실적인, 어, 조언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볼게요. 자, 봅시다. 어. 저는 물론 뭐 오늘 빌라 얘기지만 아파트 얘기도 잠깐 하면, 아파트 얘기 잠깐만 해볼게요. 아파트 얘기도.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박병찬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어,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랑의 열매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어, 항상 실내에서 촬영하다가 야외에서 촬영하는데, 어, 오늘은 부동산 얘기가 아니라 어, 우리 그 누나가 되었어요 라는 난치병 어린이 후원을 위한 도서, 그 우리가 일 차 이천만 원을 어, 후원했습니다. 뭐 조만간 이 차, 뭐 삼 차, 어, 이천만 원 단위로 어, 계속 후원을 할 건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과 후원으로 어, 우리 아픈 어린이 친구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그 친구들이 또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 누나가 되었어요 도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 행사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한 안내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부터 어, 이 층 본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어, 사랑의 열매 측에서 많은 신경을 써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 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신 박병찬 작가님의 도서 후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 도서를 생각하면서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판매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사줄 테니 해라 라는 이제 그런 <laughs> 용기를 주시면서 어, 시작한 일입니다. 앞으로도 자주 뵙길 바라겠고 많은 서로 응원하면서 좋은 사회 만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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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어, 행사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어, 우리 사랑의 열매 가족분들이 크게 준비해 주시고 참석해 주시고 환영해 주실 줄 몰랐는데요. 그, 요렇게, 어, 부동산 부자병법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도와주셨기에 어, 가능한 일이고 함께한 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사회 계층에 어, 도움이 필요한 곳에 우리 부동산 부자병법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제가 용기를 내서 이 책을 한번 직접 판매해 보겠다라고 어, 용기 내고 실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아직 누나가 되었어요 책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어, 꼭 주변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서 구입 도와주시고 어, 하루빨리 우리 아픈 친구들이 나을 수 있도록 더 많은 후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어, 매주 월요일 밤 아홉 시에 부자병법 라이브 방송 잊지 마시고 월요일 밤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